자, 이렇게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내 몸을 분리해서 공중으로 두둥실 떠오르고 구름처럼 보이고 구름이 옅어져서 맑은 하늘만 보이는 두 다리가 사라졌고 두 팔이 없어졌고 횡격막 아래 복부가 사라졌고 목 아랫부분 흉부도 없어졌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것은 머리만 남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숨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자신의 머리가 하늘로 두둥실두둥실 떠올라가고 하늘 높은 곳에서 구름이 보이고 구름이 옅어지면서 흩어져서 머리도 없어지고 맑은 하늘만 보이는 것을 심상화해 봅니다. 내 몸은 하늘로 높이 떠올라서 구름이 흩어져 없어지듯 몸은 다 사라졌습니다. 몸에 의한 불편함은 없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은 나의 의식체입니다. 의식체가 내 몸을 갖고 살았던 습성이 있어서 마치 이 유체도 몸인 것처럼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몸은 사라져 없어졌고 오직 기의 유체만 남아 있습니다. 자신의 기의 유체를 허공의 기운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기식을 해봅니다.
자, 기식을 하니 나의 기유체가 가볍게 가볍게 공중으로 두둥실두둥실 떠오릅니다. 떠오르는 생각, 떠오르는 고민, 떠오르는 잡념 그냥 다 내버려두고 내버려두고 높이 높이 올라갑니다. 떠오르는 감정도 놓아두고 집착도 놓아두고 오직 텅 빈 마음의 상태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계속 하늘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는 자신의 기의 유체의 의식을 느껴보시고요. 계속 떠오르는 생각, 떠오르는 감정, 번뇌, 스트레스, 집착, 망상 다 놓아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것을 잘 기억하셨다가 한 번에 자신이 스스로 그렇게 그런 상태가 되도록 해보십니다. 자, 지금부터 모든 번뇌, 잡념, 망상 다 내려놓으시고 무념 무상, 내가 없어지는 텅 빈 무아 상태를 느껴보시고요. 그러면 잠시 후에 내가 없어진 암흑 같은 어둠만 느껴질 겁니다. 그 상태를 느끼면서 잠시 기다려 보시면 어디선가 밝은 빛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그 빛을 따라갑니다. 컴컴한 어둠의 적막 속에서 빛을 따라가다 보면 빛의 세계로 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빛의 밝기가 아직 구름 아래처럼 흐릿하다는 것을 느껴질 겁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왜 내가 살았던 생각, 감정, 번뇌, 잡념, 망상, 스트레스 다 떨궈냈는데 이 흐릿한 이 구름 같은 세상에서 왜 또다시 나의 생각, 기억이 떠오를까요? 그것을 떠오르는 것을 그대로 바라보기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전생의 의식이라는 것을 느끼시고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 상태가 되면은 과연 내가 이 상태 이대로 그대로 다시 지구로 내려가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떼어낼 것은 떼어내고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은 다시 운명을 설정해서 떼어낸 자리에 새롭게 설계한 나의 운명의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칩을 넣듯이 딱 넣어놓고 새로운 자신의 운명을 설계하시고 새로운 나의 운명이 확실하게 정리가 되시면 그 상태를 땅에서도 이루어줄 몸을 만듭니다. 건강하고 매력적인 몸을 만들어서 머리, 몸통, 복부, 팔, 다리를 만들어서 매력적인 나의 몸을 만드시고 거기에 내가 새롭게 설정한 나의 나머지 운명을 합쳐서 그 상태로 지구로 내려오셔서 지구에서 그것을 내가 어떻게 실현해 낼 것인지 잘 정리정돈하시고 잘 되면은 제가 마무리할 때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념 무상 무아 상태의 적막의 어둠의 세계로 들어가셔서 나머지 과정을 쭉 해보겠습니다. 무념무상의 적막.
몸도 만들어지고 자신의 설정된 운명과 하나로 합쳐지셨으면 천천히 지구로 오십니다. 지구로 오셔서 자신의 뜻을, 하늘에서 세운 뜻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해보시고 몸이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지나 확인이 되시면 옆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일어서시면, 일어나 앉으시면 되겠습니다.